안녕하세요, 어머니. 오늘 기분이 좋으세요? 혹시 어머니, 혹시 이름은 아세요? 본인 이름? 오늘이 3월, 아니, 오늘 4월 4일이죠.
아, 일주일 됐죠.
그렇죠? 딱 일주일 됐죠?
예, 예.
어머니 얼굴에 멍은 거의 다 가셨네요, 벌써.
예, 멍은
다 가셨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일어나실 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이렇게 잡았을 때.
그러니까 보면은
예.
같이 걸을 때도 예전에는 저한테 많이 의지를 해가지고 되게 힘들었는데 확실히 그거는 그러니까 몸놀림이 가볍다 그러나 따라오는 것도 가볍고 그런 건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신체적으로는 보면은 피부도 좋아지고 멍도 이렇게 많이 좋아지고 걷는 것도 뭐 다 좋아졌어요.
예, 예. 예. 아까 전에 이렇게 자꾸 이렇게 뭐냐, 일어나셨을 때 보니까 그 전보다 훨씬 본인이 많이 힘을 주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이게 쉽게 일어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혹시 그 후로 지금 뭐 변을 보거나 할 때는 어때? 저번 주에 보면 본인이 좀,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인지가 좋아진 그건 모르겠어요.
말씀 모르시겠어요.
그건 모르겠는데 근데 제가 또 놀란 건 뭐냐면 본인이 예전에는 소대변을 누울 때도 그냥 완전히 푹 그냥 싸놓고 완전히 다 막 그런 상태에서 저희는 냄새를 맡고 이제 알았어요.
예. 예. 예, 예.
물론 시간 맞춰가지고 가서 이제 리긴 하지만 저희가 놓칠 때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은 범벅에 되어 있는 거를 냄새 맡고 알아서 치는 것도 너무 힘들었는데 요새는 달라진 게 패턴이 뭐냐면 본인이 나오려고 할 때 소리를 질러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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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오늘도 아침 식사를 드리고 그러니까 또 장이 좋은지 대변을 금방 넣어요.
예.
그래서 이제 오기 전에 이제 똥을 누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설거지하고 있는데 갑자기 조용히 TV 보고 있다 갑자기 막 소리를 질러요.
예. 예, 예.
근데 소리 지를 때는 뭔가 이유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소리를 지르는 다리를 이렇게 들어요.
예.
들으면서 이렇게 자기 여기를 이렇게 만져요.
예.
그래가지고 느낌에 어? 아주 가서 하다 이렇게 열어보니까 나오는 중인 거예요.
예. 아, 본인이 이제 확실히 안 하고.
그래서 바로 가가지고 안 쳤죠. 안 쳐가지고 저도 이제 힘들어가는 게 줄었고 기저귀도 또 아끼게 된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너무 그것도 감사해. 내가 엄마한테 엄마 너무.
예. 지금 제가 지금 치료한 지 2달 됐고, 제가 지금 실제 아까 말한 것처럼 지금 어머니가 지금 저가 보기에는 이렇게 사람 보고 반응하고 하는 건 상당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눈빛도 그전보다는 나중에 비교해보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되게 초롱초롱해졌어. 예. 그리고 이제 사람 보고 얘기하고 할 때 이렇게 반응 보면 상당히 좋아진.